산뜻한 산미에 버터와 로즈마리 향이 제가 예상한 맛이 아닌 거예요. 요정재형 윤계상 편에서 에피타이저로 나왔던 카롯 비쉬가 생각나더라고요. 껍질 벗긴 당근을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두께로 썰어줍니다. 달궈진 팬에 버터를 한 덩이 녹여주고요. 저는 녹이다 남은 버터를 마지막에 마저 사용해줄게요. 소금 후추 찹찹하고 중강불에 당근을 볶아주세요. 로즈마리 조금 들어가면서 향을 내주는데 와, 버터와 로즈마리 섞인 향이 진짜 미쳐요. 약간 탄 느낌도 나면 오히려 good! 물 이백 밀리리터에 치킨 스톡 코딱지만큼, 그리고 여기에 오렌지즙을 오렌지 주스로 대신할게요. 오렌지 주스 팔십 밀리리터 정도로 치킨 스톡 물 넣고 강불에 졸여줍니다. 약 십 분 정도 졸였더니 자작해진 게 보이죠? 이때 남긴 버터를 투하! 간을 보고 소금 더 추가해주고 나면 one pan으로 만든 당근 요리 완성입니다. 설명하기가 좀 오묘한 풍미이긴 한데 당근도 산미도 좋아하는 저에게는 완전 극호! 화이트 와인 안주로 제격이더라고요. 집에 당근 해치워야 하면 뚝딱이니까 한번 도전해보세요. 오늘도 맛있게 냉털 완료!